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미국의 부흥사였던 디엘 무디 목사님에게 어느 날 여자 교인이 찾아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삶이 무탈한 걸 보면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게 분명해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그 여자 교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인, 지금 부인의 그 말은 스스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여자 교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얼마나 오래 교회를 다녔는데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그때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부인, 만약 부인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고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절대 죄를 짓는 부인을 그냥 놔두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부인께서 아무리 죄를 지어도 삶이 무탈하고 그 어떤 징계도 받지 않는 이유는 부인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무디 목사님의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동의합니다. 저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두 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양육하면서 신앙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하면 반드시 책망했고 사안에 따라서는 매도 들었습니다. 아이들을 책망하고 매를 들게 되면 그 당시에는 집안 분위기가 참 안 좋습니다. 아이들이 긴장하고 주눅 들고 우는 모습을 보게 되면 제 마음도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두 아들을 징계했던 이유는 제가 그들의 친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두 아들을 진실로 사랑하고 그들에게 선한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 옆집에 살던 아이들에게는 단 한 번도 얼굴을 붉힌 적이 없었고 싫은 소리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무슨 잘못을 하든지 저는 전혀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옆집 아이들의 아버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아이들을 제 아들들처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참된 사랑은 희생과 헌신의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근실하게 징계하는 모습으로도 나타납니다. 참된 부모는 자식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의 잘못된 행동을 그냥 눈 감아줄 수 없는 것입니다. 따끔한 징계를 통해 다시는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경계와 교훈을 그 마음속에 새겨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징계를 받는 자녀는 잠시 괴롭지만 고통 속에서 큰 깨달음을 얻고 일평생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평안과 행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부모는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때때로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교만과 욕심을 깨닫고 인구조사한 죄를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다윗에게 보내셔서 세 가지 재앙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결국 다윗은 스스로 그 어떤 재앙도 선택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 재앙이 다 감당하기 힘든 고통스러운 재앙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윗은 사람의 손에 빠지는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빠지는 재앙을 선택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무튼 다윗의 선택으로 그날 아침부터 온 이스라엘 땅에 전염병이 퍼졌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혹독하게 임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전염병 재앙이 다윗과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그들을 살리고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이곳저곳에서 죽어나갈 때 그 모습을 보고 즐거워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윗도 백성도 다 슬퍼하고 통곡할 수밖에 없었지요. 그러나 그 징계를 통해서 다윗은 다윗대로, 백성은 백성대로 자기들이 저지른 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바른 길인지 깨닫게 되었지요. 결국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전염병 재앙의 징계를 받은 후 더 의로운 길로 나아가게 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평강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성경의 기록을 보면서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내 인생에 원치 않는 사고가 터지고 막막한 고통이 닥치는 이유는 절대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히 미워하시고 저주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나를 끔찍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생활 속에서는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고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보다는 내 지혜와 능력을 더 의지하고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내 욕심에 종노릇하며 살아가니까 그런 징계가 닥친 것입니다. 계속 그렇게 육신의 욕망대로 불순종하며 살다가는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잠시 고통을 일으키시고 어려움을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징계를 통해 의의 길로 돌이키게 만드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평강의 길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도가 인생에서 만나는 사고와 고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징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인생에 원치 않는 사고가 터지거나 막막한 고통이 닥칠 때 내 생명의 주관자시요 구원의 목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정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를 순하게 받아야 합니다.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슬퍼하지 말고 도리어 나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징계를 통해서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면서 진노 중에라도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기는 것처럼 성도를 불쌍히 여기시고 징계의 손길을 속히 거두어 주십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어 주시고 성도의 삶을 의와 평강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런 복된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